자, 섭섭 지나갈까 말까? 지나가야지. 소녀 어필로 가기 위한 길. 땡 탈락이겠습니다. 아이고야, 어이구, 어이구, 세찬데. 어이, 세찬데. 이는 올라가겠다.
도가면 기본 갈비봉 노빠꾸 남자들 지난 길로 그 질주하는 하루 경주를 누비며 친구들과 함께 형이랑 동석이랑 같이 타는 갈비봉 떠나는 밤 끝없이 이어지는 우리의 길 힙한 디스코 리듬 속에 춤을 춰봐.
저래 감아야지. 순호야, 그러면서 딱 넘어져야지.
노빠꾸 라이더스 절대 후회 없어. 우린 산지 지킨 위에 별들 도강은 당연하고 잘 없어.
어서오세요.
갈비봉 정복할 때까지 이끌려가.
오, 실패, 실패.
얼마나 엔진 소리 울려 나랑 같이 경주를 달리자.
와, 나이스. <laughs> 야, 니 마누라 거 끌고 와고 왜 하려고 니?
경일이 똥속이 모두 모여 끝없는 꿈을 찾아 질주하자. 모든 길 막힘없이 달려도 우리 포기란 몰라. 절대 멈추지 않아. 갈비봉 꼭대기에서 외쳐봐. 우리는 노빠꾸 남자 직진한다.
아, 이거.
노빠꾸 라이더스 절대 후회 없어. 우린 산지 지킨 위에 별들 도강은 당연한 걸 얄짤 없어.
대박. 그렇지!
갈비봉 정복할 때까지 이끌려가.
순호, 소녀 앞에. 아, 힘들어. 나이스. 약한데 조졌대. 섭섭지원금 소녀 앞에. 그렇지. 출발! 성훈이 출발! 어디로 가노? 절로 가라니까.
어?
절로 가라니까.
뒤에 팔력 받아가 올라갈게.
실패다. 실패다. 섭섭 2차.
자, 다음. 죽지. 죽지. 살리기 힘들지. 그렇지. 야, 와도 죽는데 오토바이가. 됐다, 됐다.
살았다.
자, 님은 갔습니다.
저까지. 가요.
영민아, 다시 한번 보여줘봐.
예?
다시 한번 보여줘봐.
저도 모르는데 한번 해볼까요?
바로 받아 해봐.
그냥 포티 요공하고 또 완전 틀리네.
저도 성공할 자신이 없는데 아까 뽀록이었는데.
아니 탄력이 좋았는데.
그 탄력 존나 좋았지?
탄력 존나 좋았는데 이게.
저서부터 올라오면 쑥 죽어붙던데.
와, 어디까지 가? 아, 재현아 탄력 안 좋았나?
간거 아닌가요?
완전 풀악셀이었는데.
먼저 가신 거예요?
나왔나? 와.
밥 주문하러 갔는 것 같아.
야, 저 어째 올라갔지 아까?
야, 저 소리 들어봐. 4단이다 지금. 4단 형님.
죽어야지. 그렇지. 저게 정상이지.
그렇죠. 저게 정상이다. 저래 돼야 되는 거야.
그래!
야, 근데 저거는 경석이면 저거 타고 형님 그 철보 올라가는 거 맞나? 와, 그거 어째 올렸지?
형편되는 팀 호랑이 싹가능 달려 질주의 본능 Tanghaem 수로 우여 싹바꾼 본능 보리 헐크 쌉 도가는 윌리 어필은 성남 프라세 싹가는 보리 헐크 쌉 팀호랑이 수로 우여 Tanghaem 포디움을 향해 고고 달려가 도가 실패는 없다 순호야.
계속 내려가.
싹가능과 함께라면 뭐든 돼. No break 질주하는 보리 프락셀 다운하는 쌈 피는 삼 현실은 헐크 샵팀을 좋아하는 순호 다우리는 질주하는 우영재 뒤에서 간보는 Tanghaem 보리 포디움 이뤄내는 거야.
살짝 생겨.
질주 본능의 본능
아니 선배님 이거 맞습니까?
아, 이게 맞다.
양평랠리 팀 호랑이의
내가 길을 착각했다.
아, 진짜 맞아요.
힘이 싹가능 이끌어 포디움 간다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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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아, 맞다. 쭉 내려가면 된다. 빨리 내려가라.
싹가는 보리 헐크 싹 팀호랑이 순호 우혁 Tanghaem podium을 향해
다시 돌리까, 재성아.
아니, 아니요. 내려가는 게 맞아요.
실패는 없다 순호야.
여기서 돌려 올라가자.
아니, 함께라면 뭐든 돼.
괜찮은 방법인 것 같아. 어?
양평 랠리는 이제 우리가 주인공.
저 우리 순호 죽었다, 지금.
팀호랑이 싹가능과 함께라면 두렵지 않아. 우린 질주 본능 속에 살아. 싹가능 팀호랑이 팀호랑이
야, 역시 잘 탄다.
팀호랑이.
나. 이건 타줘야지.
한게 훈련인가요?
이제 오프닝 투어, 시즌 오프닝 투어. 아, 저 우리 순호 죽었다. 아이고, 순호 넘어졌다. 자, 순호 내려오고 있어. 순호, 순호, 순호. 잘 내려오고 있다. 힘 빼지 마라. 지금.
한참 더 내려가.